안녕하세요 여러분, 킴아퀴입니다. 저는 월경 기간을 지나면서도 뭔가 한동안은 폭주하는 편집 기관차 느낌으로 영상을 어마어마하게 만들고 있어가지고 그야말로 좀 죽을 것 같은데, 어제 눈이 많이 내리면서 날씨가 추워지니까 약간 왼쪽 어깨 쪽으로 담이 오려고 해서 어제는 월경이 끝나긴 했는데 운동을 할 수 없다는 생각하에 영상 찍던 걸 엎어버리고 오늘부터 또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도 피곤해서 좀 죽을 것 같아요. 그리고 뭔가 날씨가 확 겨울이 되니까 좀 피로감이 더 커지는 것 같은 이상한 착각인지 뭔지 알 수 없는 기분이 되긴 했는데, 그래도 손 놓고 있을 수는 없으니까 단 3일을 하더라도 다이어트 브이로그 촬영을 해보자 하는 마음으로 어떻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은 밤늦은 시간이라서 뭔가 대단한 걸 할 시간은 없고 케틀벨 스윙이나 좀 해줘 볼게요.
뭐 하는 거야 다 알면서 Right now, right now, baby I don't. 향기가 날 먼저 찾아가. 이리 우리 저기 멀리 높이 있네 항상 같이. 그만해 'cause it's clean. It's simple. How sweet it tastes. I don't you know how sweet it tastes. Yeah, don't you know how sweet it tastes? Yeah, don't you know?
네, 그래서 오늘 최대한 열심히 해가지고 케틀벨 스윙을 150개는 해줬는데요. 사실 오늘 뭔가 여러 가지 운동을 할 자신은 없었어요. 왜 그러냐면 지금 일을 많이 해서 손목이 되게 아프거든요. 뭔가 처음에는 오른쪽 손목이 먼저 아팠다가 나중에는 왼쪽같이 같이 아프게 되었는데, 이게 왜 그러냐면 편집 일을 한다는 게 계속 키보드랑 마우스를 두드려가지고 하는 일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등짝 아픈 거는 이리저리 몸을 비틀어서 펴주면 그래도 괜찮아지는 것 같은데 손목은 좀 시리네요. 그래서 손안마개가 구비되어 있긴 한데 이걸 써줘도 너무 일을 많이 했을 땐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오늘은 팔 운동을 할 생각이 전혀 없었고 뭔가 케틀벨 스윙이 팔을 많이 쓰는 것 같아 보이지만 사실은 그냥 팔은 거들 뿐이고 엉덩이 힘으로 하는 운동이거든요. 허벅지랑. 그래서 어떻게 이렇게 저렇게 150개를 해주긴 했습니다. 그리고 사실 제가 전부터 일 많이 하면 손목이 아팠기 때문에 키보드도 좀 손목 안 아프게 사선으로 되어 있는 걸 쓰고 마우스도 버티컬로 쓰고 하는데 이것도 일을 너무 많이 하면 <laughs> 좀 소용이 없긴 해요. 그래도 안 쓰는 것보다는 손목이 덜 아픈 것 같아서 이렇게 해주긴 합니다. 저는 회복을 해야 하니까 잠을 잔 다음에 내일은 좀 힘을 내서 영상을 또 찍어볼게요. 왜냐면 뭔가 월경 때는 마음대로 많이 먹기도 해서 잘 부은 것 같기도 하고 살도 좀 더 붙는 것 같긴 했는데 그래도 운동을 하고 나니까 개운한 게 있어서 기분이 괜찮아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바쁘다고 좀 정신없는 구간에 건강이 많이 갈려나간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잘 회복을 해봐야 되겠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힘을 내볼게요. 오늘은 일이 너무 늦게 끝나서 운동을 할 시간이 없기도 했고 사실 어제 운동한 것 때문에 살짝 근육통이 와 있어서 다리 운동을 하기엔 좀 그런데 그렇다고 팔 운동을 하기에는 기존에 손목 아프던 게 있어서 안 되겠다 하고 운동을 쉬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매운 게 갑자기 땡겨서 먹긴 했는데 스트레스를 좀 받았나 갑자기 그런 것 같긴 하거든요. 일을 많이 해서. 근데 또 입에서는 땡겨서 먹은 건데 위가 좀 아픈 것 같은 배탈이 나려나 하는 기분이 들어서 민망합니다. 못 말려 진짜. 그래서 일단 저는 잠을 자겠고요. 내일 괜찮을지 모르겠는데 쉬는 시간을 좀 확보해서 어떻게든 멀쩡한 상태로 영상을 찍어볼게요. 오늘 저녁은 가족 식사라서 백보이 피자를 먹고 왔는데요. 이건 뭐 나쁘지 않았는데 사실 오늘 엄청나게 스트레스 받는 일이 있어가지고 뭔가 뒷골이 땡기는 느낌이 들다가 머리가 아파지더라고요. 두통이 와서 진통제를 먹긴 했는데 뭔가 오늘 스트레스 받는 일 때문에 턱에도 힘을 너무 많이 준 건지 턱이 얼얼하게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감정 기복으로 인해 일이 좀 능률이 많이 떨어져가지고 속상한 날입니다. 그래서 뭔가 어영부영하는 느낌이 들어서 마음에 안 들긴 하지만 실내 자전거를 돌려주고 영상 마무리를 해볼게요. 사실 욕심내서 케틀벨 스윙 150개 했던 것 때문에 살짝 근육통이 있는 상태긴 한데 이 정도면 뭐 견딜 수 있다 생각이 들어가지고 일단 해준 다음에 일요일은 좀 마음을 좀 차분하게 다스리고 스트레스를 풀어줘야 할 것 같긴 합니다. 물론 오늘 편집 마무리가 안 되어서 내일 브이로그 자막을 붙이고 업로드해야 될 것 같긴 한데 쉬고 나면 그래도 할 수 있을 거예요.
오늘도 실내 자전거를 7단으로 해놓고 30분 정도 타줬고요. 효율이 좋은 운동을 한다기보다는 다리 근육통만 풀려라, 그리고 심적인 스트레스나 좀 해소되라 하는 마음으로 그냥 냅다 타줬습니다. 그래서 다리의 근육통 상태가 그렇게 좋지 않았기 때문에 아주 오래 타는 건 무리였고요. 일단 오늘은 스트레스 받는 일이 너무 심하게 파도처럼 밀려와서 왜 이렇게 사는 게 힘들지 하는 생각도 했는데, 그러면서 좀 우울해지려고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우울감은 수속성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laughs> 씻을 때 때를 빡빡 밀어줬습니다. 그래가지고 좀 정신적으로 살짝 기분이 나아진 것 같긴 하고, 뭔가 한편으로는 안 좋다고 느껴지는 일도 지나봤을 때 이걸 살아남아서 지나가 봐야 전화위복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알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꺾이면 안 됩니다. 그래서 나름대로 정신 환기를 하면서 영상 마무리를 해보려고 와봤는데요. 이번 영상도 좀 짧고 사람이 바쁘다 보니까 <laughs> 촬영 분량이 별로 나오질 않았는데, 그래도 그냥 넘어가는 것보다는 영상을 만들고 그 다음을 도모하는 게 저의 추구하는 방향이기 때문에 이렇게 짧게라도 뭔가 만들어 봅니다. 그러면 저는 뭐 내일도 편집을 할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맛있는 걸 잘 챙겨 먹고 좀 쉬엄쉬엄 뭔가 쉬어가면서 해볼 테니까요. 다음에는 좀 진짜 사람 일이 생각대로 안 되긴 하지만 그래도 좀 기운을 낼 수 있는 상태로 그런 브이로그로 나타나 보고 싶습니다. 일단 안 될 때 안 돼도 원하는 건 괜찮잖아요. 그러니까 그래도 좀 나아지겠지 하는 기대감을 가지고 일단 일요일 쉬었다가 또 영상 찍으면서 브이로그 만들어 볼게요.